범죄가 들끓는 멕시코의 한 지역. 한 사업가가 딸의 신변보호를 위해 특수부대 출신 알콜 중독자를 쌈값에 경호원으로 채용합니다. 알콜 중독으로 떨어지는 총알도 잡지 못하는 지경이지만 그는 경호원으로서의 일을 시작합니다. Where are you from, 크리시? US. 경호원 크리시가 지켜야 할 존재인 피타는 그에게 다가가지만. Your bodyguard, look at me. I'm not being paid to be your friend, I'm being paid to protect you. So no more questions, that's it. Period. w we... a i t a m i n u t great to me? 그리스의 차가운 태도는 피탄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합니다. 그리스의 알코올에 대한 의존도는 점점 더 심해져 가고 그는 결국 자살을 시도합니다. 그렇지만 운이 좋게도 장전된 총알은 나가지 않고 크리시의 자살 시도는 실패로 끝이 납니다. 그 사건 이후 크리시는 피타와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됩니다. 얼마 후 피타의 부모님은 출장을 가게 되고 Bye, Bye. 피타는 크리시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크리시의 특훈을 통해 피타는 자신감을 얻게 되고 수영대의 날이 다가옵니다. 피타는 성공적으로 경기를 마치고 둘 사이의 유대감은 강해져갑니다. 그리고 피타 덕분에 크리시는 알코올 중독에서도 벗어나게 됩니다. 여느 날처럼 피타를 학원에 데려다 주고 끝나길 기다리는 크리시 피타의 수업이 끝날 시간이 다가오고 크리시는 거리의 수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Run! 크리 시는 총에 맞아가며 피타를 지키려 노력하지만 피타는 결국 납치되고 맙니다. 피타의 집안에 경찰들의 대책본부가 만들어집니다. 빅 푸엔테스 anti kidnapping division policía judicial the kidnapper will tell you to deliver the money along por favor don't do that no pita 그리고 얼마 후 유괴범에게 전화가 옵니다 yes if your daughter's life is as important to you as it is to me you will do as i say 피타의 아빠는 유괴범이 시키는 대로 돈을 전달하는데, 유괴범이 챙겨야 할 돈을 누군가 가로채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 피타가 돌아오게 될 희망은 사라지게 됩니다. 얼마 후 어느 허름한 주택 치료를 받아 기적적으로 살아난 크리시는 피타에 대한 소식을 알게 됩니다. t t 크리쉬는 친구에게 부탁해 범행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사건 당일의 기억을 되짚어 갑니다. 그러던 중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특종을 잡고 싶은 기자는 크리시에게 제안을 합니다. 크리시는 제안을 받아들이고 피타를 위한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합니다. 크리시는 유괴 사건이 일어나던 날 보았던 차 번호를 기억해낸 기자에게 조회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크리시는 유괴범의 차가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Soy policia judicial. 크리시는 차주인을 심문하기 시작합니다. You know who I am? 남자는 신문에 버티지 못하고 모든 정보를 털어놓게 되는데. 크리시는 정보 제공에 대한 보답을 하고 그곳을 떠납니다. 크리시는 클럽으로 쳐들어가 다음 표적에게 정보를 캐묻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놀라운 정보를 알게 됩니다. 크리시는 곧바로 그 경찰이 향하고 있는 곳을 알아내 RPG를 선물합니다. C4 highly explosive. That's what you have in your ass right now. Cheap watch. Pager watch. Use the sender page to the receiver. What's up your behind right now? Five minutes. I saw the opportunity. And I got lucky. 신문을 통해 유괴범들이 받을 돈을 강탈하라고 지시한 사람임을 알게 되고 죽게 놔두고 떠나려는 크리시에게 경찰은 살기 위해 또 다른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이. 크리시 역시 그에 대한 보답을 하죠. 크리시는 경찰이 알려준 변호사의 집으로 찾아가 정보를 찾기 시작합니다. 찾아낸 증거를 통해 크리시는 유괴 사건에 대한 진실의 끝에 다다르게 됩니다. 피타를 유괴한 사건의 주범은 바로 피타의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그는 그러한 행동을 후회하고 크리시는 그를 죽이는 대신 그에게 스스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크리시에게 웃음을 찾아주었던 피타를 위한 씁쓸한 복수가 이루어집니다. 인생의 모든 의미를 잃어버린 남자에게 미소를 찾아주었던 아이를 위한 복수를 그린 이 영화는 2004년작 '맨 온 파이어'입니다. 1891년 A.J. 퀸리스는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이 작품은. 화려한 액션이나 거대한 총격전은 없지만 한 남자의 처절한 피해 복수를 긴장감 있게 잘 그려낸 작품입니다. 범죄가 만연하고 경찰마저 부패한 이 도시에서 크리시가 다친 몸을 이끌고 복수를 완성해 나가는 과정은 안쓰러움과 처절한 감정을 느끼게 해줍니다. 한 남자가 할수 있는 복수의 끝을 알수 있는 이 영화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